대근 씨가 간신히 누울 수 있는 공간에 살림살이는 단출하지만 풍경만큼은 예술입니다.
마음 놓고 풀 좀 한번 뜯어보죠. 예? It's brunch time!
어떠십니까? 맛 좋아요? 크로바 맛있어요? 따님은 입맛에 맞으세요? 잠깐만, 따님 쑥을 드세요? 어머, 인간 되시겠네.
가을은 역시 천고마비의 계절이죠. 그날 오후 대근 씨가 분주합니다.
아니, 말들이 어차피 풀을 다 뜯어먹을 텐데 굳이 힘들게 예초할 필요가 있나? 요? <laughs> 그렇지 않나?
말들이요, 그러니까 먹어도 되는데 애들이 큰 걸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깎는 게 아니라 밑에 먹는 풀들 있어요. 표피식물들 애들 좋아하거든요. 그것만 남겨놓고 좀 자르는 것도 있고, 애들이 이동이 편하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좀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주면 아이들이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어요.
참, 대단하시네. 말을 키운다는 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아니, 저걸 언제 다 깎아요? 네? 어휴야, 아유.
내친 김에 돌담 보수까지.
아이고, 놀러 온 게 아니고 일하시러 오신 거네, 일하시러.
다른 거는요, 되게 하기 싫어하거든요. 제가요. 되게 게으르고요. 안 할 때까지 참았다가 마지막에 몰아서 하는 스타일인데, 애들이 와서 여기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지낼 걸 생각하니까 힘들다고 느끼진 않는 것 같아요. 가을 맞나요?
아니, 근데 그나저나 말똥이하고 개똥이 어디 있어 지금 안 보이는데?
야, 개똥! 말똥!
근처에서 놀다가 부르면 곧장 달려가죠. 드디어 휴식 시간.
아이고, 이제 좀 쉬는 것 같네요. 말똥이 개똥이 쓰다듬으면서 쉬면은 좀 힐링이 되겠어요.
하이!
저는 목동이 되는 게 꿈입니다. 제가 농작물도 이렇게 길러서 말들도 먹이고 소박하게 자급자족해서 사는 목동, 그게 저의 로망입니다. 말똥아, 개똥아, 우리 삼촌 목동 하면 따라다닐 거지. 빈둥 데리고 있어도 잘 보살펴 주마. 어? <laughs> 알아들었어?
이런 대장이라면 어딘들 따르지 않을까요? 행복 원정대는 오늘도 행복할 준비 완료.
따뜻한 봄 기운이 만연한 4월. 경기도 용인시 한 공원에 왔습니다.
아우, 날씨 기가 막히네.
오늘 여기서 특별한 파티가 있답니다.
현명이 매트를 어디다 깔지?
오늘 무슨 파티 뭐 준비하시는 건가요?
네.
내가 넣을게.
파티 준비로 한창인 둘은 자매지간. 언니 고온비 씨,
좀만 빼, 좀만 빼, 좀만 빼, 빼, 빼.
동생 다영 씨입니다.
그럼 빼는 게 언니가 먹는 거야? 10일? 조금 더 하자. 그래가지고 조금 보면서. 현명이 11번째 생일이에요.
아, 생일 파티였군요.
현명아, 누나 어딨어? 누나! 누나 어딨어? 누나! 누나! 누나 불렀어. 누나 불러봐.
오늘 생일 파티의 주인공 등장. 11살 현명입니다. 이분이 현명이 아빠 홍범 씨, 엄마 정아 씨입니다.
식구가 총 출동했네요.
이리야. 아이, 좋아. 헉! 현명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걸 언제 다 준비했대요. <laughs>
생일에 이게 빠지면 안 되죠.
현명이 생일 케이크예요.
현명이만을 위한 반려견 전용 케이크.
아우, 케이크가 귀엽네요. 예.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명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어르신.
현명아!
최근에 들었던 생일 축하곡 중에서 가장 떠들썩하네요.
이렇게 어떻게 현명이 얼굴을 잘라요?
머리가. 와, 우리 현명이 케이크 먹고 싶어요.
아유, 현기증 날 것 같아요. 아유, 얼른 좀 줘요. 아유.
현명이 먹어. 먹어. 아.
현명이가 좋아하는 고구마 케이크 먹는 속도가 다르죠? 현명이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릅니다.
케이크도 먹었겠다. 이제 뭐 파티 끝난 거예요?
아이, 그럴 리가요. 중요한 게 하나 더 남았죠.
아, 그래요?
이거 내가 샀어.
귀엽죠? 이게 그 쿨링 옷이래요.
이거 냉장고에 넣었다가 입히는 거. 이렇게.
현명이와 같은 레트리버들이 더위에 약하대요. 그래서 준비한 맞춤 선물. 자외선 차단 모자까지 색깔 맞춰 준비했죠.
현명이가 이 가족들에게는 꽤 특별한 녀석인가 봐요.
우리 가족한테 우리 막내 아들이고 우리 딸들도 자기 동생이라고. 지금은 왕자님입니다. <laughs>
엄마 아빠 현명이랑 사진 찍으세요, 두 분.
아, 이렇게 보니까 진짜 현명이가 왕자님처럼 생겼어요. 예.
아, 예뻐. 여기 봐, 현명 옳지.
온 식구가 현명이를 대하는 게 참 특별해 보입니다. 어떤 인연으로 만난 걸까요?
현명이는 시각장애인 안내견으로 오랫동안 하다가 은퇴한 친구예요. 파트너하고 한 약 7년가량 생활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은퇴한 지는 약 1년 6개월 전에 은퇴를 했네요.
현명이가 활동한 시각장애인 안내견, 시각장애인의 안전한 보행을 돕는 도우미견입니다. 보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장애물을 옆에서 함께 걸으며 미리 알려주는 역할을 해서 시각장애인의 눈이라고도 부르죠.
네. 그러면 제가 주차장으로 나갈게요.
누가 또 오시나 봐요.
특별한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손님도 저 반려견을 데리고 왔네요.
안 터지게 잘 할 텐데.
노란 조끼의 요 녀석 시각장애인 안내견입니다. 이분은 시각장애인이시고요.
어떤 인연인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아이고, 아이고.
현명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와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형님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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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현명이 만났어요, 지금.
아이고.
일로 오고.
현명이. 형, 아.
안녕.
현명이는 지금 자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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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현명이 안녕?
현명이.
현명이 안녕? 잘 있었어? 야, 너 제주도도 갔다 오고 출세.
현명이랑 저 아는 사이인 것 같은데요.
현명이랑 7년 정도 있었죠.
네, 저 7년 가까이 있었죠.
네. 네, 7년 가까이 현명이랑 생활한 우리 현명이 파트너 형님이에요. 현명이 형아. <laughs>
20대를 현명이와 함께 보낸 황인상 씨 생일 축하하러 왔다네요. 현명이 뒤를 이어 인상 씨 안내견이 된 자유와 함께요.
인상 씨는 9년 전 현명이와 처음 만난 순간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좋아? 아유, 세상에. 그렇게도 좋을까, 현명이. 현명아, 형이랑 잘 지내? 앞으로 잘 지내보자, 우리. 가족이니까, 알았지? 아이, 잘 걷는다. 야, 현명이 잘 걷네. 형을 이렇게 안내를 잘해.
현명이는 인상 씨의 첫 번째 안내견이었답니다. 현명이를 만나고 인상 씨의 세상도 넓어졌죠. 안내견 아닌 반려견 현명이의 생일 파티를 마치고.